지적관계법규 도로명 주소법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도로명 주소법상 주소정보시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냐. 그래서 주소정보시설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도로명판, 도로명에 대한 건물 번호판, 그 다음에 주소정보 안내판, 뭐 이런 등등이 있죠. 지역 번호판이라기보다는 국가 지점 번호판, 국가 지점, 국가에서 중요한 지점에 대한 번호판, 이런 것들은 있는데 지역 번호판이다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주소 정보시설, 즉 지금 보면 이제 정의를 얘기하죠. 각 법에 1조는 목적이 나오고요. 2조가 이제 정의가 나오게 되는데, 이 정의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니까 주의를 기울여 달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지번 주소체계와 도로명 주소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래서 지번 주소는 토지 중심으로 구성하고요. 도로명 주소는 건물 번호를 표시하는 것을 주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이제 주소를 표시하는데 건물 번호를 기반으로 한 주소를 표기하는 것을 주목적으로 한다. 그렇죠? 대부분의 OECD 국가 같은 경우는 지번 주소 체계를 채택을 한다가 아니라 이게 도로명 주소 체계를 하는 거죠. 그렇죠? 도로명 주소 체계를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다소 좀 늦은 감이 있어도 지금 지번 주소 체계로 있었던 그러한 내용을 도로명 주소 체계로 지금 전환해서 시행착오를 겪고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옳지 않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번 주소는 토지 표시와 또 주소를 함께 사용함으로 재산권 보호가 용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세 번째 문제는 다음 중 도로명 주소법의 제정 목적으로 가장 타당한 것을 골라라. 제적이 아니라 제정이겠죠. 타당한 것을 고르시오. 물론 공공복리, 뭐 건전한 도시 발전, 도로명 주소법을 하게 되면 뭐 여차저차해서 뭐 이런 것들이 실현이 될 수도 있겠죠. 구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가장 타당한 것을 골라달라라고 했으니까 이 법규상에 도로명 주소법에 뭐라고 써 있느냐. 제1조의 목적에 보면 뭐 그런 내용이 써 있죠. 그래서 도로명 주소법을 통해서 국민의 생활 안전이나 편의를 도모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각 산업에 대해서 적용을 해서 국가 경쟁력을 강화시킨다라고 하는 내용을 목적에는 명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번이 가장 타당한 그런 내용이 된다. 뭐 효율적 관리라든지 국토를 국민의 소유권 뭐 이런 부분도 뭐 도로명을 통해서 이제 소유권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뭐 연결고리가 전혀 없진 않겠지만, 그래서 생활안전, 국민의 생활안전, 국가 경쟁력 강화, 요거를 가장 타당한 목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도로명 주소법상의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상세 주소란 도로명, 건물번호 및 상세 주소, 즉 상세 주소가 있는 경우에만 해당한다라고 이제 써놓은, 법규상에 이제 그렇게 써 있긴 한데 거기에 표기하는 주소를 상세 주소라고 한다. 근데 지금 딱 보면 상세 주소란 상세 주소를 표기하는 주소를 말한다. 상세 주소로 표기하는. 그러니까 상세하게 이제 표시를 하게 되면 뭐 동이나 호수 뭐 이런 것을 표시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상세 주소는 별도로 도로명과 건물 번호와 별도로 표시하는 주소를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을 포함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제외를 해야 되겠죠. 얘네는 별도의 주소로 구성이 되고 상세 주소는 거기에 대한 상세 주소가 이제 붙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라고 한다면 첫 번째 내용이 잘못된 내용이다. 도로 구간이란 뭐 한번 읽어는 보겠습니다. 도로명을 부여하기 위해 설정하는 도로의 시작 지점, 끝 지점 사이를 도로 구간이라고 한다. 구간이고, 기초번호, 도로 구간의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간격마다 부여된 번호를 기초번호라고 한다. 그렇죠? 도로 구간에, 아까 이제 도로 구간이 시작과 끝을 얘기했고요. 예. 그 다음에 도로 기초번호란 도로 구간의 어떤 간격마다, 일정 간격마다 예, 부여한 번호. 국가 기초구역이란 도로명 주소를 기반으로 국토를 읍면 동의 면적보다 작게 경계를 정해서 나눈 구역을 국가 기초구역이라고 한다. 다 정의에 나오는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법규 2조의 법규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도로명 주소법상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용어의 정의, 또 역시 정의 문제가 나오죠. 사물주소란 도로명과 기초번호를 활용해서 예, 건물 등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시설물의 위치를 특정하는 정보를 이제 사물주소라고 한다.